애리조나주 피닉스 10번 프리웨이에서 다른 운전자들을 향해 총을 쏘는 일명 묻지마 총격이 계속되고 있어 운전자들 두려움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에스더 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오전 애리조나주 10번 프리웨이 선상에서 트레일러의 창문으로 총알이 뚫고 들어왔습니다. 지난 2주 사이 프리웨이에서 일어난 11번째 차량 총격 사건입니다. 애리조나 공공안전부서에 따르면 트럭 운전자 총격 순간 트럭에서 물건이 떨어졌거나 어떤 차량에 무엇인가 부딪혔다고 생각했지만 이 사건 외에도 오늘 피닉스에서 한 차량 유리창에 총알이 뚫고 지나간 것처럼 보이는 구멍이 발견돼 경찰이 유사 사건인지 여부를 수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2주 동안 차량을 대상으로 한 총격 사건이 연쇄적으로 발생하면서 경찰 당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Anytime that you have multiple shootings against American citizens on a highway, that's terrorism. We have allocated all of our resources to this exact crime, retasked everybody that was available, and we've partnered with federal agencies and the city of Phoenix.
프리웨이 총격 사건이 계속되면서 애리조나주 시민들은 프리웨이에서 운전하는 것을 불안해하고 일부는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프리웨이 운전을 피하고 있습니다.
Make me a little bit nervous just having family, just always driving my son during the daytime.
Tells you to take the streets.
Why would somebody shoot at anybody at all? Especially to shoot at some innocent person? I mean, that's just insane.
경찰이 아직도 용의자도 파악하지 못한 실정이며 용의자 제보에 2만 달러의 현상금을 책정했습니다. 애리조나주 더그 두시 주지사는 트위터를 통해 주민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용의자의 정보를 알고 있는 시민들은 경찰에 제보할 것을 호소했습니다. LA18 Prime News 에스더리입니다.